그래도 조심 골렘 맡기면 앞으로 그냥 훅 들어와요 이거 조금만 홀드 온다 조심조심조심 베이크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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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홀드 조금만 홀드 한번 털어야겠다 조금만 홀드 딜려도 조심 h 려도 조심. 어, 뭐킹, 뭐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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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가드 k 좀 깔아줘, 초 l k 가드 g walking, w a l k i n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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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g 워 a 나 회이크 g walking, w 이크 k 이크 g 이크 l 이크 n 이크 a 이크 i 이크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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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a 이 k i n g w 뒤 l k i n g w a l k i n 뒤 walking, w a l 뒤 i n g walking, w 웨스트 t 마 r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킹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s t e r n w 우 l k i 우 western walkie w 싸우 t e r n walkie western w a 우스 i 이 w 쓰리 t e r n walkie western walkie western w a l k i 푸시 o 시 o w o u o w o u t h r 워킹 s o u 나 이거 인사이드 웨이크, 인사이드 웨이크야. 이거 전부 다 박, 이거 방패 잘봐요나 방패 잘 봐, 방패 잘 봐. 렐루 쿨 얘기해줘. 렐루 2초. 오케이, 오케이. 혼내요 오케이, 오케이. 노스죠. 노스죠. 방패 기지, 방패 기지, 빠이 4, 3, 2, 1, 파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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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케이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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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백 조금만 빼고 홀드. 조금만 빼고 홀드. 디펜즈 준비, 디펜들 준비지. 디펜들 디펜즈 준비. 디펜들 디펜즈 준비 디펜즈 준비 디펜즈 준디펜디펜디펜 나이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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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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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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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루풀 좀 얘기해 줄래요? 안녕하요 어, 오케이 다들좀깔 알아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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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웨스트 깊게 노스 웨스트 그앞그 풀리면 그 앞자리 빨리 4 3 2 1파고 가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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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홀드 여기서 홀드 여기서 홀드 여기서 디펜 준비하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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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 홀드 자 맞고 여기서 홀드 여기서 홀드 크 초크 조심 초크 조심, 초크 조심. 초크 조심. 조심, 조심. 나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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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머리치 잡아줘, 머리치 잡아줘. 뭘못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 사우스로 내려와, 사우스 내려와. 사우스 내려와. 왕가봐야 파이. 포, 쓰리, 투, 원 파져. 나이스, 나이스, 계속 푸시, 계속 푸시. 디펜들, 디펜들 준비하고 계속 푸시. 디펜들 준비하고 계속 푸시. 샬로 조심, 샬로 조심, 샬로 조심. 디펜들 너무 묶쳤어 디펜들 너무 아, 아디 디펜스 너무 묶쳤어요좀금 스프레드. 워킹, 워킹, 워킹. 안나 이럽, 안나 이럽, 안나 이럽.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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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워킹 워킹 오, 계속 l 러줘 계속 k 러줘 l k 쿨 계속 얘기해줘 온온 온. 오케이 오케이 스스웨스샬샬로 l 샬로 a l k walk, walk, w a 리 k w a l 가 w 가 l 가 w 가 l k 기 a l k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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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워 k 워킹 워킹 워킹. 워킹 walk, w a l 나 헤이 나 이거 헤이 크 헤이 오버돌 조심 오버돌 조심 찔려도 렐로 모초 어떻게 렐름 모초 확인 해노즈 기게 한번 들어가줘 해노즈 기기 한번 들어가죠 아니에요 한번 들어가줘 해노즈 기기 빠이 four three t 아 o n e 다박아 다박 축구 다박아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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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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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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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렸어 터트렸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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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푸시 푸시 사우스로 푸시 사우스로 푸시 에, 얘네 상계다 얘네 상계다 얘네 사계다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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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맛있겠다얘 예, 예, 리그림 어, 맛있겠다. 아이, 또 먹고 뭐, 와. 네, 왕가 봐요. 5, 4, 3, 2, 1. 어이. 어이, 어, 퍼플 왔음. s 리 r 리리클 잡자.